안녕하세요. 용도변경TV의 변용도입니다. 우리가 어릴 때부터, 그러니까 유치원이나 그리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이렇게 오랜 동안 다니면서 우리는 글을 읽고 글을 읽는 것, 또 글을 쓰는 것, 뭐 이런 것은 많이 배워왔지만은 말하는 법을 많이 배워오지 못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의 좋은 말이 있고 좋은 글이 있지만은 글을 쓰는 것은 제대로 할 수 있지만은 말을 하는 그 자체는 잘 우리의 뭐 어떻게 문법에, 아니 어법에 맞게 말을 하는 것, 이런 거는 아닌 것 같기도 합니다. 안 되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실상 글을 써서 띄어 쓰는 것하고 말을 하면서 띄어서 말을 하는 것하고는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주로 많이 예를 들어봤죠. 아버지가 방에 들어간다고 이렇게 얘기했을 때 아버지 가방에 들어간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다고 이렇게 좋은 예를 들어왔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보통 말을 할 때 글을 읽을 때도 그렇고 글을 읽을 때는 글을 쓴 상태, 쉼표 또 마침표, 물음표, 느낌표, 따옴표 뭐 이런 것이 있을 때는 거기에 따라서 말을 끊거나 또 이어가기도 하는 게 우리의 일상입니다. 근데 실제 말을 하는 데 있어서는 반드시 쉼표나 마침표에 바로 끊었다가 다시 얘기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쉼표일 때도 다음 문장하고 바로 이어서 말을 해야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글을 띄어 쓰는 것하고 말을 띄어서 하는 것, 이런 것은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이제는 좀 우리가 어린 시절부터, 어린 학생 때부터 좀 가르쳐야 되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특히 우리가 많이 쓰는 말 중에 하나인 의자 발음, 의, 의자에 이자 붙인 의, 이 발음을 참 제대로 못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의자 발음에 관해서 옆에서 보는 이런 의자 발음에 관해서 좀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보통 우리는 이 의자가 소유격 형태로도 쓰고 많이 씁니다. 그래서 의자 발음은 어떻게 하는 것이 정확한지 한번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보통 우리의 조국, 우리의 조국, 나의 조국, 나의 살던 고향은 이런 표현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경우는 명사의 뒤끝에 붙어 있는 어미는 애자로 주로 발음을 합니다. 애자에 가까운 발음을 합니다. 우리의가 아니고 우리의, 우리의 조국, 나의, 나의에 살던 고향을 할 때 나의에 살던 고향이 아니라 나의 살던 고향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명사에서 앞자로 붙었을 때, 그다음 의사, 의사 또는 의논 이런 경우 앞에 붙어있는 의자는 의와 이를 동시에 빠르게 붙여서 얘기하는 겁니다. 의사, 이사가 아니고 의사가 아니고 의사, 또 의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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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하면 의논 이렇게 되어 있죠. 의, 이, 의, 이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두 번째는 명사에 어미에 붙었을 때 강의 또 논의 이렇게 붙어 있을 때는 그냥 이자에 가깝게 발음을 합니다. 강의, 논의, 논의가 아니고 강의가 아니고 강의, 논의, 회의 이렇게 발음을 해야 되는 것이죠. 우리는 대체적으로 뭐 의자 발음을 상당히 많이 다르게 표현을 많이 합니다. 특히 아나운서 시험에서 아마 그런 문제가 나온다고 합니다. 의자. 그래서 아나운서들이 발음하는 것을 자세히 보면은 의자는 끝부분에 있는 어미로 있는 의자는 애자로 발음하는 걸 잘 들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명사의 앞에 있는 말은 앞에 있는 의자는 의이로 발음해 주시고 명사의 뒤쪽에 나오는 의자는 그냥 이자로 발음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명사의 어미로서 뭐 우리의, 나의, 나의 이런 것들은 애자의 발음 가까운 발음을 하시면 정확한 발음이 되겠습니다. 가수들도 보면은 한 번은 한 가수를 만났어요. 그분이 얘기를 다른 사람하고 얘기를 하는데 의자 발음을 제대로 하지 못한다고 하면서 나의 살 이렇게 발음을 하도록 얘기를 하더라고요. 사실상 나의 살던 고향은 이것이 정확한 발음입니다. 나의 살던 고향은 나의 살던 고향은 아니고 나의 살던 고향으로 발음하는 것이 더 맞춤법에, 어법에 맞는 표현입니다. 우리 이것을 유의하셔서 여러분들이 말씀하실 때 그것을 적용해 보면은 오히려 더 편안한 상태로 또 상대방이 얘기를 잘 들을 수 있는 그런 말로 표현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연습하기 위해서는 글을 책이나 어느 책이나 어떤 글 한 편을 가지고 그 중에 앞에 나오는 표시, 끝쪽에 나오는 표시, 그리고 의미로 붙은 표시 부분에 말을 표시를 하고 제일 앞쪽에 나오는 의자, 또 이거는 뭐 빨갛게 형광펜으로 표시한다든지 하시고 아니면 아예 고쳐 놓으시면 됩니다. 의논하면 의의논 이렇게 하시고 우리의 이렇게 표시돼 우리 애자로 고쳐서 그것을 계속 읽다 보면은 몸에 익숙해질 것입니다. 올바른 표현, 상대방이 정확하게 알아들을 수 있는 표현, 명쾌한 표현, 이런 것들이 하나의 간단한 발음의 예지만은 우리가 유념해서 얘기를 한다면은 정말 상대방들이 잘 알아듣고 나의 얘기에 공감을 하게 될 것입니다.
Thanks.